안녕하세요. 오늘 아이랑 함께 할 어, 보드게임은 바로 다빈치 코드입니다. 다빈치 코드는 어, 다빈치 코드의 숨겨진 비밀을 밝히는 게임인데요. 검정색과 흰색의 색깔로 되어 있고 내 숫자는 속이면서 그리고 상대방의 비밀 코드를 알아차리는 게임입니다. 처음에 두 명 또는 네 명이서 경기를 할 수가 있고요. 권장 연령은 만 칠 세 이상입니다.
아, 실수야.
<laughs> 자, 숫자들이 있어요. 숫자들이 있는데 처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가 있고, 네, 이렇게 숫자는 영부터 십일까지의 숫자가 있습니다.
내가 이거 할래. 여기.
그리고 이것은 조커라고 하는데요. 이 조커는 처음에 할 때는 빼고 하시는 게, 어, 좋고요. 좀 더 난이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이 조커를 같이 포함시켜서 하시면 됩니다. 조커는 임의의 아무 숫자 사이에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 시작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두 명에서 세 명에서 경기를 할 때면 처음 네 개의 타일을 뽑습니다. 한번 뽑아볼까요?
네.
네, 무작위로 뽑습니다. 뽑을 때는 흰색과 검정색을, 어, 좀 번갈아 가면서 하나의 색깔만 꼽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숫자 배열인데요. 숫자 배열은 검정색이 자신의 왼쪽으로, 그리고 낮은 숫자가 왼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제가 가진 거는 지금 요 숫자가 제일 낮으니까 요 숫자, 그 다음에 이 숫자, 그 다음에 요 숫자, 요 숫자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도, 똑같, 네, 똑같은 숫자가 흰색으로 또 있다 하면은 검정색이 왼쪽으로 오고 똑같은 숫자의 흰색은 검정색의 오른쪽에 위치하면 됩니다.
없어졌어.
이거는 약속이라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 안 됩니다. 반칙이에요. 그래서 상대방의 숫자를 알아맞추는 경기죠. <laughs> 네 명이서 경기를 할 때는 세 개의 숫자 타일만 뽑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가위바위보 선을 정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빠부터 하겠습니다. 자, 네, 이거군요. 그러면 이 위치에다가 놔주셔야 되고요. 네, 이제 바로 맞추셔야 돼요.
맞춰.
하나를 뽑고 바로 하나를 찍어야 돼요. 자, 한번 찍어볼게요. 요게 지금 요게 있으니까 얘는, 음, 영부터 십일까지 숫자지만 왼쪽에 있기 때문에 낮은 숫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음, 일!
땡!
으아! 만약에, 어, 일이라는 것도 틀렸지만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다음에는 일이 아닌 다른 숫자를 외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방금 뽑았던 요 숫자를 공개합니다. 그럼 상대방한테 힌트가 되겠죠.
힌트 되겠지.
네. 이제 다른 상대방도 뽑고 이제 저의 숫자 중에 하나를 맞출 겁니다.
이거.
어떤 거요? 이거요?
어.
네.
구.
땡! 공개하세요. 자, 저게 십일이었네요. 으아, 십일이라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가장 끝에 거 십일이니까요. 아직 가능성은 무한한 거죠.
아빠 이거 십, 십인 줄 알았지?
아, 아빠 몰랐지. 자, 이번에는 다시 음, 흰색을 뽑아볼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맞춰야 되겠죠? 아까 일이 아니었으니까 이제는 음, 삼!
땡.
<laughs> 아니에요? 또 칠이었는데, 아, 공개를 또 했습니다. 이제. 자, 해보세요. 앉아서, 윤우야. 음.
여기다 놔야지.
음, 음. 여기다 놓은 거죠?
어, 이거.
네, 네, 맞춰보세요. 네!
팔.
맞췄어요! 이렇게 상대방이 맞추게 되면 한 번만 맞추고 패스를 할 수도 있고, 어, 다른 거를 바로 맞출 수 있겠다 하면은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나 또 할래.
하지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어졌다 틀리면 공개를 해야 됩니다.
이거.
갑자기 이거요? 이거, 이거요?
이거. 어.
네네.
육.
땡! 공개하세요. 요걸 공개하셔야 되는 거죠? 일이었네요. 그러면 요 숫자는 뭔지 알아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
네.
안 돼.
네, 뽑았고요. 요 숫자는 영입니다.
땡.
네? 영이 아닐 수가 없죠. 아! 영이 아닐 수도 있군요. <laughs> 그러면 뭔지 알겠네요. 아, 이놈이 이놈이 머리 썼네. <laughs> 야, 네, 하, 해보세요 이제. 어, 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으. 이런.
이거.
이거요?
어.
네.
일.
으! <laughs> 앉아서 하세요. 앉아서.
이거.
바로 할 거예요?
이. 이.
헐! 하나 남았어요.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우!
이거.
바로 맞출 거예요?
응. 니?
맞추.
아니.
아, 네네. 통과해요? 와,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진짜 완전 큰일 났습니다.
아빠 이거 알지?
자, 그건 알죠. 으악! <laughs> 이거는 완전 도가내든 집니다.
<laughs> 알겠다, 영, 영.
자, 일단 요거는 조커.
응?
아, 머리를 썼어. 이렇게 조커가 하나 있으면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 때문에 고생을 했네요. 자, 또 맞춰야 될까요? 음, 아, 요번에 만약에 틀리게 되면 되게 위험합니다. 하지만 패스를 하겠습니다. 네, 패스.
알아, 이거.
아, 저 자신감 있는 표정 보십시오.
<laughs>
하나를 뽑고 무조건 맞출 수 있는 숫자가 생긴 거죠, 요거. 아이, 이런.
이거, 영.
네.
마지막.
네. 맞출 겁니까?
네.
바로 맞출 거예요?
어.
오케이. 아빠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공개가 되니까.
그냥 안 할래, 안 할래.
<laughs> 자, 합니다.
난 봐준 거야, 아는데. 나 알아.
아하. 자, 이제, 이제 좀 맞춰야 되는데, 일단 어쨌든 찍어야 됩니다.
구일 수도 있고. 해.
그래서 요걸 한번
뭐?
찍어 보겠습니다. 얘는요, 이! 오호, 찍었어요. 자, 한 번 더 찍을까? 하지만 위험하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바통 패스.
네. 상대방이 숫자를 외치는 것도 잘 기억해야 돼요. 그 숫자를 외친다는 건 상대방이 숫자를 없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없으니까 그 숫자를 외치겠죠. 가끔은 그 숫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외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
네.
사.
땡! 땡! 그러면 흰색 사가 없다는 얘기겠죠. 네. 공개를 했고요.
어떻게 알아? 심지어 없어.
<laughs> 네. 자, 저는 무조건 맞춰야 됩니다.
이거?
음, 그게 뭐냐면요. 흰색이죠? 육!
네.
으아, 육이 아니다 이거지.
구! 이건 구, 아니, 이건 십이겠네. 이거! 십!
아니, 뭘 뽑기부터 하셔야죠.
<laughs>
쪽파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최초로 지는 거 아니야? 이런 공개망신.
이거!
네. 잘 생각하세요.
십! 난 어차피 십일, 이.
이. 맞죠?
두 개 있어.
어떻게 할 겁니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캄 다운. 앉으세요.
이거!
요거 바로 할 거예요?
아.
덜덜덜덜덜덜덜. 네, 하세요.
육?
땡! 공개하세요. 삼, 동행.
아빠의? 아빠 한 개 남았는데 왜 못 맞히지?
아,
아, 그거 알겠다.
이 말은 즉슨 저기에 조커가 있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흰색이, 어, 얘 뭐야? 안 뽑은 거야?
어.
아, 이런. 그럼 또 뭘 모르는데.
이건 이가 있으니까 얘는 이가 아니겠어.
잠깐, 잠깐만요. 이게 아까, 아까 육이 아니었다 그랬죠? 그쵸? 음, 잠깐 기다리세요.
난 이거 안다. 해?
오케이. 아, 정말 헷갈리네요. 잠깐만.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팔,
땡.
팔.
땡!
조카군요?
아!
<laughs> 네, 하세요.
말하지 마.
아, 조카한테 두 번 당했습니다. 두 번. 으. 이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면 제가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이거 사지.
네.
아, 맞, 그거 맞, 똑같은 거네.
또 맞추겠습니까? 자신감 있게 맞출 수 있겠습니까?
네! 이거 오!
과연. 다시 한번 생각할 기회를 드리지요. 어떻게 오로 하시겠습니까?
아니, 이거 육.
땡! <laughs>
뭐네, 뭐였지?
어, 이거, 이거, 이거. 자,
아, 그건 오겠네.
자, 이거 조카예요.
또 할 거야?
네. 이거 팔이요. 하, 잘 써야 되는데. 쟤는요, 일단 구, 십, 십일 중에 겠는데요. 구, 십, 십일, 십, 십일. 여기에 지금 숫자, 검정색 세 개가 있으니까 일은 제가 있고 삼, 사는 여기 안에 있다는 거고요. 삼, 사. 그 다음에 삼, 사, 구, 십, 십일인데 구, 십, 십일. 삼, 사, 구, 십, 십일인데 이게 뭐냐. 두 개 중에 하나는 구, 십, 십일. 아, 일단은 얘는 십일 수도 있고 십일일 수도 있는데 얘는 구일 수도 있고 십일 수도 있죠. 아, 너무 헷갈리네요.
<laughs>
근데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도전을 할 수밖에 없을까요? 하, 어떡하지?
틀리면 어떻게 할 건데?
얘는 나를 이제 무조건 맞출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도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
뭐?
아, 아빠 안 뽑았지?
어.
아, 아빠 안 뽑았구나. 이제 뽑겠습니다.
아빠 이거 뭐야? 육도 아니고 오도 아니잖아.
모르겠는데요.
사. 아, 이건 알지.
하, 봤지?
아니?
자, 이거 바로 맞추겠습니다.
응.
아, 잘 뽑았어야 되는데 아깝네요. 얘는요, 구!
네!
아, 이런 큰일 났습니다.
<laughs> 나였어.
<laughs> 자, 이제 하나 뽑으세요. 아, 야, 그렇게 됐군요. 저거는 삼이고요.
아!
어쩔 수 없는 삼이죠. 아직 안 뽑혔어요. 이게 너무 어렵게 뽑혔네. 구, 십, 십일이 여기 다 있는 거예요. 이 세 개가. 큰일 났다.
이거.
네, 요거요?
어.
요거요? 요거 자세히 보세요. 요거요?
어.
네.
육?
땡! 공개하세요. <laughs> 네. 아, 근데 네, 이제 뽑는 거죠? 음.
응.
아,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는 제가 이깁니다. 자, 얘는 십이고요. 얘는 십일입니다. 공개하십시오.
뭐라고?
얘는 십!
그 다음에.
한번 공개하세요. 얘는 십일! <laughs> 근데 윤우가 거의 이기는 거나 마찬가지야.
아!
여기 오, 오였는데.
한 번만 더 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laughs>
진짜 이걸 맞추다니.